안녕하세요, 유에스입니다. 그 시참해요? 나 이 두 마디가 제일 무서운 게 뭔지 알아? 그러니까 오랜만이에요, 시참이에요, 이게 시참해요, 이게 되게 무서운 게 이거를 대답하면은 이 사람이 나갈 것 같아. <laughs> 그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나가더라고. 대부분 대답을 듣고 나가더라고. 시참해요? 아니면은 이제 이러면은 이제 시참을 안 하고 있을 때가 많잖아요. 아, 오늘 이따가 좀 하려고요. 그러면은 다 나가. 그러더니 한 시간 있다가 또 와가지고 안녕하세요, 시참해요? 아니요, 좀 이따가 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시참해요? 안녕하세요, 시참해요? <laughs> 이 말이 나 제일 무서워. 이 사람 나가는 뭔가 그 시청자들 쫓아내는 주문 같은 느낌이야. 우리 팀 왜 죽었어? 누가 누가 우리 팀 죽였어? 맴매해주러 갈게요. 바나나 맴매해줄게. 내가 어, 기다려봐. 응? 아, 싱겁다. 아, 잠깐만, 우리 친구 있었구나. Hey, Jarat? Jaralt? Jaralt? Hello, nice to meet you. I'm from Korea. Where, where are you from? Hey, Gerald? I need a friend. Can you speak? Can you speak English? 말씀이 안 되시는 분이신가? Can you speak Korean? Hey, Gerald? Gerald! <laughs> 아, 이 사람이 참가를 안 했네. 내가 너무 시끄럽게 해가지고 나갔나 보다. What's up, bro? Do you have a mic? How do you, man? I can fly. You can fly? I believe I can fly. 나 외국 사람들이랑 얘기하면서 좀 영어 실력 좀 늘리고 싶은데 외국 분들이 은근히 좀 대답을 잘 안 해줘. 나 영어 잘해. 나 영어 진짜 잘해요. 어, 저 영어 좀 합니다. I believe I can fly. 오케이, let's go. 아, 우리 애기들 또 때려? 일로와. 안 되겠다. 좀 맞자. 일로와. 칼전 뜨실? 자, 출발 갑시다. 여기서 좀 살아남으면은 이제 바로 요쪽으로 달릴 거예요. 아, 우리는 아이템 farming만 많이 할 겁니다. 아이템 farming. 아, 위핑우드는 촌스럽지. 우리는 승리의 위핑우드로 가는 거예요. 어, 위핑우드는 촌스러운 거예요. 승리의 위핑우드, 승리라는 단어가 붙으면은 그때는 어? 그때는 일 등 하는 거야. 여기 앞에 사람 있는데요, 여러분들? 왜 아무도 신경을 안 써? 여기 앞에 사람 있는데? <laughs> 가드 스나이퍼로다가 마무리. 엉덩이 주사. 총소리, 총소리, 총소리. 여기 총소리. 어, 여기 바로 앞에 사람. 하나 컷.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한 대 맞췄고, 두 대 맞췄고, 세 대 맞췄고, 개피, 개피. 리얼 개피, 리얼 개피, 리얼 개피, 이거, 이거. 하나 커트. 둘 다 커트. 아하, 여러분들 솔직히 요 정도 다들 하시잖아요. 음, 여러분들 잘하시니까. 엉덩이 주사, 엉덩이 온도니 주사. 아이. 이따가 어, 이 사람, 사람, 사람. 피 팔십, 피 백십육 깠어요. 백십육. 하나 백십육. 하나 더 이십, 이십육씩 두 번 깠어요. 얘네 눈덩이 수류탄 던지는데? 하나 커트 일단. 아, 잠깐만, 잠깐만, 어디야? 아, 여기 뒤쪽에. 제 쪽에, 제 쪽에 하나 붙었어요. 한 대 맞췄어요. 하나 커트. 하나 개피 만들었어요. 아, 여러분들 말 안 해도 되죠? 알죠 이거? 자, 이 정도면은 솔직히 어, 갑시다. 구독, 팔로우 한 번씩만 갑시다 여러분들. 아, 솔직히 너무 쉬웠다 요거는.